안녕하세요. 금요일 시간에서 두 종목 들고 넘어왔고요. 오늘 시가 베팅으로 퀀타매트릭스부터 밑으로 끝까지 전부 다 매수할게요.
주문 접수 완료.
에이티세미콘 요거 빼고는 전부 다 신규주고요. 요즘 좀 인기 많은 신규주 위주로 뽑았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부담 없이 일단 100만원씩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전부 다 매수할게요.
주문 접수 완료.
새빗켐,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레인보우로보틱스, 루닛, 수산인더스트리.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어제 시간의 종목 에이치와이티씨 요거 대응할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눌리면은 전량 매도 550원, 500원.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절반 매도했고요. 500원을 시가 21,500원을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못 들어가지고 일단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그동안 이것저것 매수되고 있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오늘 이렇게 여러 종목을 매수한 이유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 지수가 일단은 하락으로 출발할 거라 생각은 했고, 그리고 신규주들에서 한두 종목에서 반응이 나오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꽤 많은 종목을 매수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에이티세미콘 같은 경우는 추세가 아주 좋아가지고 매수한 상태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거는 아니다 싶으면 빠르게 손절하겠습니다. 근데 올라갔죠.
주문 접수 완료.
750원 매도 걸었고요. 자, 1600원까지 올라왔고요. 에이티세미콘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반에 반 정도 남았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전량 매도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신규주들이 호가가 텅텅 비면서 거래량이 너무 없다 보니까 조용하거든요. 메카로는 내일까지 볼 생각이니까 일단은 신경 안 쓰겠습니다. 메카로는. 아직도 한 6, 7종목 남은 것 같은데 새빗켐 호가가 비었죠. 이거 10만 700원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절반 매도했고요. 이런 그림을 생각한 게 아니고 초반에 한두 종목은 이제 한 3분봉 지나고 나서부터 한 번쯤 나오지 않을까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슈팅이 안 나오네요. 자, 이것도 호가가 비었기 때문에 41,350원에 보로노이 매도 걸었고요.
주문 접수 완료.
새빗켐은 10만원까지 거의 다 왔죠. 이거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호가가 텅텅 빈 게 비싸게 쳐줄 때 팔죠.
주문 접수 완료.
이것도 호가가 비었죠. 메카로는 일단 시가까지 올라왔고, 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시가를 뚫어줘야 돼요. 지금 뭐 보시면은 에이티세미콘도 시가까지 내려왔고, 이거는 시가 위에 있긴 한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일단 절반 매도했고요. 아이고, 아직도 종목이 많네요. 하긴 요즘 인기 있는 신규주를 거의 다 사가지고 거의 오늘은 반 도박성으로 매수한 것 같은데, 자, 이것도 호가가 비었죠. 22,300원 다음에 22,100원. 아, 이거 종목들이 진짜. 자, 250원에 일단 절반 매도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보로노이 이제 체결되고 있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41,350원 아까 걸어놓은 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새빗켐도 매도됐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에이프릴바이오 전량 일단 매도 걸어놨습니다. 손절해야 될 것 같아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에이프릴바이오 손절됐고요. 야, 이렇게 조용하단 말입니까?
주문 접수 완료.
레인보우로보틱스 절반 매도 걸었고요. 일단 취소할게요.
주문 접수 완료.
150원에 받치기 물량이 지금 1700주 걸려 있어가지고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250원에 매도 됐고요.
주문 접수 완료.
성일하이텍 정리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씨, 잘못 판 것 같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호가가 지금 텅텅 비었기 때문에 그냥 정리하고 아예 빠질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3만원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30,050원에 매수 걸게요.
주문 접수 완료.
네, 이제 두 종목 남았고요. 수산인더스트리도 손절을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정리됐고, 야, 루닛 한 종목 지금 들고 있거든요. 절반은 손절했고 절반 들고 있는데 아니다 싶어가지고 전량 매도 걸어놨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체결됐고 조금 장을 관망하면서 지켜볼게요. 오늘은 실패 같습니다. 네, 8월 22일 월요일장 마감됐고요. 저는 오늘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메카로는 일단 일봉상 위치는 뭐 죽지 않고 오늘 지수가 많이 빠져가지고 빠진 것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들고 있고요. 요거는 한번 반응이 나올 만한 종목이라 뭐 추매를 하던지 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가 베팅으로 한 9종목을 매수했죠. 지금 뭐 역대급으로 많은 종목을 매수해 봤는데 결과적으로는 뭐 조금 살 때나 9종목 살 때나 2종목 살 때나 별 차이 없이 그냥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자, 오늘 시장 금요일에 이어서 시장이 안 좋았는데 모두 좀 시장이 안 좋아도 잘 버티시고 시장 좋을 때 큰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